이제 이천십팔 년 지방직 시험을 치셨는데요. 이 지방직 시험이 그렇게 뭐 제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또 쉽지만은 않았다 볼 수 있겠지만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그죠? 작년 그 이천십칠 년 그 지방직 시험에 비해서는 어, 좀 쉬웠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하는 어휘 문제가 또 비교적 좀 쉬운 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쉬웠다고 보는 거 좀 모르겠습니다. 좀 시험 치신 분들이 또 어렵다 생각하시면 어렵게 볼 수 있겠지만 예년에 비해서는 조금 쉬웠던 것 같고, 그런 거 보면은 그죠? 이 난이도라는 게 공무원 시험의 그죠? 난이도라는 게 엉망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쉽고 어렵고가 그죠? 너무 등락폭이 심하지 않나, 그죠? 음, 국가직보다는 좀 쉬웠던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번에 쳤던 이천십팔 년 국가직보다는 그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이거 뭐 뭡니까? 가장 가까운 단어, 뜻을 가져라, 찾아라 문제인데, 어휘 문제, 그죠? Paramount, 이거는 뭡니까? 최고의, 그죠? 최정상의, 이런 말이다, 그죠? 그럼 최정상 최고가 뭐겠습니까? 이거 치프죠, 그죠? 이거는 뭐 쉬운 단어 같아요, 그죠? 이 단어도 그렇고, 이 단어도 그렇고, 그죠? 고등학생들이 보는 단어, 그죠? 고등학 수능 단어다, 그죠? 음, 한, 우리가 정리하는 수능 이천, 보통 우리 수능 단어를, 그죠? 이천 개를 하면 그 이천 개에, 그죠? 거의 포함되는 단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번째 문제도 역시, 그죠? 어, 어휘에 관한 문제인데, 그죠? 두 번째 문제도 어휘에 관한 문제인데, 보시면 get cold feet이라 말이죠. 이 get cold feet은 뭐다? 그죠? 긴장하다 이런 말이다. 그죠? 긴장하다. 걱정하다. 그죠? 긴장, 걱정. 그죠? 이게 초창기 수능에 나왔던 숙어예요. 그죠? 어, 나왔던 그 뭐라 할까요? 그 문제 속에서, 그죠? 옛날에 초, 아주 초창기 수능에 어떤 게 나왔냐면 지문을 쭉 주고요. 그죠? 이렇게 한 줄이 줄을 쳐줍니다. 그리고 요 단어 뜻이 뭐냐? 그죠? 이건 짧은 하나의 문장인데 여러 개의 문장을 주고, 그죠? 이거 단락을 해놓고 해석해서 같은 것을 골라라 해가지고 다섯 개 중에 한 개 고르는데 요거 네 개 중에 하나 긴장하다, 걱정하다, 그죠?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긴장하다, 걱정하다가 되니까, 그죠? 어, become afraid가 되겠네, 그죠? 뭐 이런 식의 문제. 간단한 문제다, 그죠? 이런 문제가, 그죠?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음. 그 다음, 삼, 어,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그럼 삼 번 문제는 뭐냐? 그죠? 한번 봅시다. 어, 삼 번 문제를 보시면요. 삼 번 문제는 어법 문제가 나왔네. 그죠? 저 어법은 제가 항상 말했지 않습니까? 그죠? 제 그 육십 강에서, 그죠? 공무원 문법 육십 강의 강의 중에서 다 적중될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 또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올해 쳤던 시험이, 그죠? 올해 우리가 봤던 시험이, 그죠? 뭐 국가직도 있을 것이고, 그죠? 음. 그 다음에 경찰 시험도 쳤고, 그죠? 그렇게 했는데, 그죠? 요 지방직 역시 고려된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빨리빨리 풀어볼게요. 자, 보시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Therefore는 그러므로가 되는데, 그죠? 이 그러므로는, 그죠? 뭔가 연결 부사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 recommend는 동사 일 번, 그죠? 그 다음에 이 advertise가 동사 동사 이 번, 하나의 컴마가 나와서 맞아요. 그죠? 그런데 보세요. 지금 이 관계사, 그죠? 관계사.
관계사 첫 번째 강의에서 제가 말했잖아요. 그죠? what이 뭐랬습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죠? 두 개 빠진, 앞에서 하나 빠져야 되고 뒤에서 하나 빠진다는 말이 뭔지요? 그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중에 하나가 없는 거랬죠. 그죠? 근데 나는 추천했다. 미스, 어, 미시즈 페러를, 그죠? 어디에? 그 지위에 빠진 게 없죠. 그죠? 완전한 절이 왔다. 그죠? 그 다음 나는 뭐 했다? 광고했다. 그죠? 목적어가 없네요. 하나 빠진 거잖아요. 그죠? 목적어가 뒤에서. 그러니까 뒤에서만 불완전한 절이 오면 what이 아니라 뭐 해야 된다? 그죠? 앞뒤로 불완전한 절이 와야지 what 쓰는 거지. 뒤에서만 이렇게 하나 빠진 불완전한 절이 오면 뭘 써야 된다? that을 쓰는 거죠. 그죠? 그 답은 뭐가 된다? 사 번. 관계사, 그죠? 강의 일 번 한번 꼭 들어보세요. 거기 보면 이게 나오죠. 그죠? 음, 그리고 일 번 문제는 뭐냐면요. 일 번 문제는 이 전치사를 물어본다고 착각하기 쉬운데요. 그게 아니고 보세요. 여기 for the last three years죠. 그죠? 뭡니까? 기간 나타내는 거죠. 그죠? 그 제가 요거 이렇게 정리해 준 거 기억나십니까? 여기에 뭐가 왔습니까? 지금 현재 완료 왔죠. 현재 완료를 주로 쓰는 표현 세 가지 중에 하나였죠. 그죠? 뭐였습니까? for나 over나 in을 쓰고, 그죠? 그 다음에 the를 쓰고 last나 past를 쓰고 이렇게 기간을 쓰면, 그죠? 주로 뭘 쓴다? 현재 완료를 쓴다. 그죠? 과거 쓰면 안 된다. 거꾸로 여기를 물어보고 여기를 물어보는 요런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나는 믿는다 that 이하라. 그죠? 그녀는 뭐 한다? 만난다. 자, 보시죠. 여기에 보니까 접속사 컴마가 하나 왔고, 그죠? 여기 동사 일, 여기 동사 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가 됐습니까? 완전하게 나왔죠. 그죠? 무슨 말이죠? <clears throat> 제 말은 무슨 말이냐면 동사가 두 개 놓으면 컴마에 해당되는 접속사나 관계사 같은 게 하나 나와야 된다. 그죠? 동사가 세 개면 두 개, 그죠? 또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and가 나왔죠. 또 컴마가 나왔잖아요. 그죠? 접속사나 관계사 같은 게 접속사 나왔잖아요. 또 이게 exceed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두 개, 동, 접속사나 관계사 두 개, 동사 세 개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또 mentioned가 왔죠. 그럼 mentioned가 뭐가 됐습니까? 그죠? 피피고, 그죠? 피피라는 것은 수동이죠. 그러면 그 요구사항은 언급되어, 언급, 지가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언급되어진, 그죠? 수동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죠? 아이엔지가 아니라 피피를 쓰면 된다. 그죠? 동사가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나는 결코 가진 적 없다. 이유를 의심할 이유. 뭐 단순하게 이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가 사용되었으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답은 뭐가 된다? 그죠? 사 번에, 그죠? what이 아니고 that이 되는 거죠. 그죠? 음. 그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것은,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거. 그냥 문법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푸시면 된다고 했죠. 그죠? 뭐 괜찮, 뭐 영작 문제, 영작의 탈을 쓰고 있는 뭐가 된다? 문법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겁니다. 그죠? 자, 볼까요? 모든 정보는, 그죠? 거짓이었다. 그죠? 첫 번째 체크사항이 뭡니까? 인포메이션, 그죠? 인포메이션은 절대 뭡니까? 에스를 쓸 수가 없는, 복수형을 쓸 수 없는, 그죠? 단어죠. 그래서 뭐다? 에스가 없네. 그리고 항상 뭘 써야 된다? 단수형, was. 맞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맞는 표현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일치의 네 번째 강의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외워야, 꼭 외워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 information. 그 다음. 그 다음에 토마스는 더 일찍 사과했어야 했다. 했었어야 했는데, 그죠? 뭐 써야 된다? Should, ought to have 피피. 했었어야 했는데, 조동사 편에서 꼭 기억해야 되는 표현을 정리해드린 거죠. 그죠? 그럼 뭐가 된다? 사과했었어야 했다. 더 일찍. 그죠? 됐습니다. 그죠? 얘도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그 다음. 우리가 도착했을 때 영화는 이미 시작했었다. 그죠? 자, 이 시제편에서 과거 완료 표현인데, 과거 완료는 딱 시험 게 하나밖에 됐죠. 뭐랬습니까? 과거보다 먼저라는 거. 그죠? 자, 여기에 when, 뭐뭐 할 때 우리가 도착했다. 도착했을 때 언제입니까? 과거. 그럼 뭐다? 그럼 영화가 시작된 건 그전이죠. 그럼 뭘 쓴다? 과거 완료. had already started. 그죠? 어, 맞네. 과거 완료. 어, 맞는 표현이네. 그죠? 과거 완료 나오는 거는, 그죠? 여러분, 시험 복잡하게 과거 완료 용법도 그런 거 다 시험 안 나와요. 과거 완료는 뭐였습니까? 딱 한 경우를 했죠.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다. 그럼 끝이라고요. 그거 외에는 시험이 안 나온다고요. 그죠? 어, 바깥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나는 차를 마시러 물을 끓였다. 마시려, 어, 마시고 위, 마시기, 마시려? 마시기 위해서, 마시기 위해서 물을 끓였다. 그죠? 자, 어, 분사구문이네요. 그죠? 콤마 반대편에 주어를 봐라. 콤마, 콤마 반대편에 주어 누구다? 나. 그러면 여기에 뭐가 없다? 주어가 없다. 그럼 뭐다? 내가 뭐 한다? 하, 아이엔지니까 내가 하는 거다. 내가 추운 건 아니죠. 날씨를 쓰는 건 뭐다? 비인칭 수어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춥다 할 때 it is cold. 그죠? 뭐다? 덥다, 따뜻하다, hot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날씨가 맑다, 그죠? 써니 이렇게 이렇게 날씨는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it이 적어줘야지. it이 없네. 다음 뭐가 된다? 사 번. 요거. 그죠? 콤마 반대편에 주어 보고 판단하는 거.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요. 오 번 뭐죠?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이네요. 그죠? 어, 뭡니까? 어, intimidating. 뭐 한다? 겁을 주는, 놀래키는, 그죠? 그죠? 뭐, 무섭게 하는 이 말이죠. 그럼 뭐가 됩니까? 사 번이죠. frightening. 그죠? 뭐, 이번에 보니까, 이게, 그, 어휘가 의외로 쉬운 것 같아요. 그죠? 아주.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제가 이번 딱 시험을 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점점, 그죠? 모든 것이 수능 기준으로, 수능 수준 기준으로, 그죠? 낮추어서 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죠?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수능에 나오는 단어 이천 개, 그죠? 이천여 개 있죠? 그죠? 그거를 먼저 외우는 것이 최급선무다 하는 생각이 또다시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어라. 그랬네. 그죠? 그죠? 이거는 뭐 해석 한번 해볼까요? 에어컨이 뭐 한다? 지금 수리 중이다. 그죠? 사무실에 일하는 사람들은 뭐 해야 된다? 어, 선풍기네. 그죠? 선풍기로, 그죠? 그날 동안 선풍기로 뭐 해야 된다? 적당히 개겨야 된다. 이런 말이겠네요. 그죠? 어, 선풍기를 사용해야 된다. 선풍기를 대신 써야 된다. 그죠? 제거하다 아니고, 그냥 놓다 아니고, 그죠? make도, 아, 임시 변통해야 된다. 변통해야 된다. 적당히 어떻게 해야 된다? 하면 뭐가 된다? 삼 번. 그죠? 아니면 뭐죠? manage with. 맞아요? 음.
임시 변통하다, 그죠? 변통하다, 그죠? 음. 그 다음에 관계를 끊다. 관계를 끊으면 안 되고 선풍기와 관계를 가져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요. 역시 또 어법 문제가 나왔네, 그죠? 어법 문제, 그죠? 어법 문제 나왔는데, 그죠? 요 문제도, 그죠? 다음 줄 친구 중에서 하나가 틀렸으니까 그거를 골라라는 건데, 그죠? 자, 볼까요? 음. 어, 그래서 contain, 아니죠, 여러분. contain은 뭡니까? 타동사죠. 그래서 뭐 쓰면 안 된다? to를 쓰면 안 된다. 그죠? 틀렸네, 그죠? 물이 없다면 모든 생명체들은, 그죠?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뭐 할 것이다? 멸종될 것이다. 아, 맞는 표현이네, 그죠? 응? 가정법이죠. If it were not for, 그죠? 뭐 어떻게 쓰면 된다? 이거를 if it were not for라고 쓰면 되고, 여기서 if를 생각하면 주어 동사 바뀌어서 were not for가 되는 거다. 그죠? 근데 가정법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건 뭐랬습니까? 짝을 맞추는 거랬죠? 여기 뭐 썼습니까? 과거. 과거 썼잖아요. 이쪽에 뭐 써야 된다? 조동사의 과거 더하기 동사원형. 어, 짝 맞추기 문제네. 그죠? 맞는 표현. 됐죠? 그 다음, the laptop. 노트북은, 그죠? allow 허락한다. 일반 오형식이네. 그죠? 일반 오형식. 허락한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죠? 떨어져 있는 사람. 어디에서? 그래서 사무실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뭐 하도록? continue 계속할 수 있도록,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그죠? 허락해준다. 요거는 맞죠. 그죠? 하지만 지금 이 who가 꾸며주는 건 누구예요? who가. 이 who가 꾸며주는 건 누구죠? 이 who가 꾸며주는 거는 이 사람이고 people은 뭡니까? 복수형, 그죠? 그죠? 단수는 a person이고, 그죠? people은 뭡니까? 그죠? persons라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답 뭐가 된다? is가 아니고 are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틀린데요. 그죠? The more, 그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네. 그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뜻이 뭡니까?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그죠? 그다음에 보시면 이것도, 그죠? 너무, 그죠? bad나 ill의 비교급은, 그죠? worse죠. 그죠? 그리고 뭔가 최상급이 worse죠. 이게 worse가 아니, 이거 써야 돼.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죠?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 육십 강 꼭 정리하세요. 거기 다 나온다니까요. 자, 자 보시고, 그 다음 팔 번 한번 볼까요? 음. 우리말을 영어로 옮긴 것은, 그죠? 그 육십 강을 제가 정리하다 이렇게 말을 한 번씩 하는데, 이 말은 또 다른 말은 뭐가 되겠습니까? 육십 강을 정리하는 거는 육십 강에 나온 예문들이 다 중학교 단어, 그죠? 사실은 거의 중학교 일, 이 학년 단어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쉬운 단어로 만들었죠. 그 말은 다른 말로 뭐 한다? 그 예문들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면서 그 예문을 가지고, 그죠? 끼워서 맞추는 거다는 거죠. 머릿속에 그 예문 기억하시고, 그죠? 그럼 제가 어, 사 강을 찍었죠. 그죠? 시, 어, 최근 십 년간 나왔던 문제 유형 그래가지고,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뭐 찍을 거냐면요. 순수 기출 있죠. 십 년간, 그죠? 어, <laughs> 이천육 년인가 이천칠 년부터, 그죠? 이천십칠 년까지, 그죠? 각종 그 기출 문제 있죠. 공무원, 경찰, 뭐죠, 그죠? 뭐 소방도 좀 있고요. 우리가, 우리가 문제를 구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문법 문제만 골라가지고 제가 쭉 예, 풀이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게 나왔던 모든 문제가, 그죠? 육십 강에도 계속 다 나온다는 것을 제가 또 보여드리는 의미도 있고 하니까 그 강의를 또 제가 업로드하면 좀 들어주시고요. 그 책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도 있는데 정말 고마운데요. 저도 진짜 빨리 책을 내고 싶습니다. 그죠? 제 책을 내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진짜 꼭 필요한 그 문법 서브노트를 한번, 그죠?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이, 그, 저 뭐랄까요. 지금 출판사에서 이제 편집하고 있는데, 편집하는 게 사람 자필을 좀 써놓으니까 스캔을 떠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좀 늦춰지는, 좀, 좀 시간이 좀 자주 지체되니까 제가 정말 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죠? 그 대신에, 그죠? 제가 진짜 약속한 그대로, 그죠? 한 칠, 팔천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죠? 여러분들에게, 아, 딱 모든 수, 그 모든 뭡니까? 모든 공무원 시험, 경찰이라든지 소방이라든지 뭐 이런 시험에서, 아, 이것만 보면 문법 문제는 다 풀린다는 것, 그런 책을 꼭, 그죠? 그리고 또 꼭 필요한 생활 영어 표현까지 다 정리된 책을 여러분들에게 내놓도록, 그죠? 가장 가능한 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내놓도록 한번 해볼 테니까요. 조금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볼까요? 어, 이건 옳게 옮긴 거네요. 그죠? 그는 며칠 전에 친구를 배웅하기 위해 역으로 갔다. 그는 went to the station a few days ago. 맞죠? 여기 과거 썼죠? 그러니까 뭐뭐 ago, 분명한 과거를 쓰는 말 썼으니까 여기 현재를 쓰면 안 된다는 그 문제겠네요. 그죠? See off는 전송하다. 어, 이어 동사네. 근데 명사니까 여기서도 괜찮고 여기서도 괜찮네. 그죠? 만약에 그를 배웅하러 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See him off라고 요렇게, 그죠? 대명사인 경우는 가운데 기돌아야 되지만 명사인 경우는 뭐다? 가운데 가도 되고 끝에 가도 괜찮고, 예, 맞는 문장이 되고 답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일이 되겠네요. 그죠? 버릇없는 그 소년은, 그죠? 아버지가 부르는 것을 못 들은 채 했다. 그죠? 어, 그죠? 이래 되나? <laughs> 그죠? 자, spoiled boy. 나쁜 소년은, 망친 소년은, 그죠? 뭐뭐 인척하다. make believe죠. 그죠? 있으면 안 되죠. 그죠? make believe. 그죠? 인척했다. 그가 뭐다? didn't hear. 듣지 못한 척했다. 그죠? 그의 아버지의 부름을. 그죠? 음, 이래도 되는가 모르겠네요. 자, 그다음. 나는 버팔로에 가본 적이 없어서 그곳을 가기를 곧 학수고대했다. I've never been to Buffalo. 그죠? Never been to. 뭐뭐 해본 적이 없다죠. 그죠? Have been in 하면 버팔로에 가 있다. 그죠? 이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So, 그래서 나는 look forward to, 그죠? 뭐 씁니까? ing나 명사 쓰는 거죠. 학수고대하다. 요 표현들, 그죠? To 뒤에 동사 원형을 to부정사 때문에 이렇게 to부정사 이런 것 같은 to부정사 때문에 무조건 하고 <clears throat> 동사 원형 쓸 것처럼 생각되지만 ing나 명사를 쓰는 경우가 있죠. 그 경우 표현 다 기억해야 된다. 그죠? 또 아주 잘 나오는 표현 중 하나 look forward to ing. 그죠? 그래서 go가 아니고 going이라고 써야 되겠죠.
그 다음, I've never read today's newspaper yet. 나는 아직까지 오늘 신문을 읽지 않았어. 그죠? 읽지 않았다. 그죠? 뭐 재밌는 게 있니? Is there anything? 그죠? 사물을 꾸며줄 때 이 감정 표시는 뭐였습니까? 아이엔지죠. 사람일 경우에 내가 그 감정을 느끼면 피피를 쓰고 감정을 부여하면 아이엔지 쓰는 거죠. 그죠? 맞아요. 예를 들어서 she is bored 하면 그녀가 지겨워하는 거고, she is boring 하면 그녀가 다른 사람을 지겹게 하는 건데, 사물은, 그죠? 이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죠? 뭐뭐 thing이니까 뒤에서 꾸며주는 거 맞죠? 무조건 하고 지가 감정을 느낄 수 없으니까 아이엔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죠? 어떻게 된다? interested가 아니고 interesting이라고 써야 된다는 거죠. 이런 감정 표시어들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나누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